지난 주일날 우리가 벤치마킹 하고 싶은 교회는 안디옥 교회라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안디옥 교회는 예루살렘에 핍박이 있어서 안디옥까지 가서 거기서 이제 세운 교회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교회에 기근이 들었다라고 하는 소문을 듣게 되어지죠. 그래서 안디옥 교회가 헌금을 모금합니다. 구제 헌금을 모금해 가지고 바나바와 사울이 그거를 가지고 전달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갔습니다. 가서 보니까 소문대로 기근이 너무 심해가지고 굉장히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도 있었고, 설상가상으로 계속해서 예루살렘 교회에 대한 핍박이 있었던 겁니다. 헤롯이라고 하는 사람, 원래 이 사람은 아그리파 1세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이 로마의 글라우디오 황제의 총애를 받아서 유대의 분봉왕이 됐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이제 팔레스타인의 정치와 치안을 책임지는 사람이었는데요. 이 사람이 혈통적으로 얘기하면 에돔 족속이었습니다. 여러분, 에돔 족속은 에서의 후손들이죠. 이것이 이제 유대의 분봉왕으로서 일했던 이 사람에게는 굉장히 치명적인 약점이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유태 사람들은 혈통에 대한 얘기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죠. 이방인들을 경멸하고요. 근데 이 그 헤롯이라는 사람이 글라우디오 황제에게 총애를 받아가지고 어쩌다가 총애 받아서 유대 분봉왕으로 왔지만은 그래봤자 혈통적으로 뭐예요? 넌 에돔 사람이야. 에서의 후손이야. 우리 유태인들은 적자 야곱의 후손인데 하면서 이제 이 사람을 미워하고 경멸하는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헤롯은요, 유태 사람들이 자기를 은근히 무시하고 또 싫어한다는 것을 알고요, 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조금 과장하자면 눈물겹도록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사실 이 사람은 유대 종교에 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었죠. 그런데 유태인들이 기독교가 확산되어지면서 유태교를 위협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기독교에 대해서 적개심을 갖고 있으니까 이 헤롯은 유태인들에게 환심을 사고 싶어가지고 자기가 가진 공권력을 가지고 기독교를 조직적으로 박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2절과 3절에 보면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를 기뻐하는 것을 보고, 야고보를 칼로 쳐 죽이니까 유태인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베드로도 잡으려고 했다. 베드로도 잡아 옥에 가뒀던 겁니다.
사실 그렇지 않은 신실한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은 정치인들, 그들의 종교는 권력이기 쉽습니다. 그들은 신념이나 철학이나 어떤 신앙 양심에 따라 살기보다는 한 표라도 더 받기 위해서 여기 헤롯처럼 백성들의 비율을 맞추고 여론의 시녀 노릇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사실 정치적인 생명도 그리 오래 가지 못합니다. 헤롯은 정치적인 야심 때문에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목을 쳤습니다. 여러분, 야곱이 어떤 사람입니까? 한때 자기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예수님을 찾아와 가지고 예수님이 영광의 보좌에 앉으실 때 우리 형제 야고보와 요한을 주님의 좌우에 앉게 해달라, 그렇게 이제 청탁을 했던 사람이죠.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그럽니까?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면 내가 받는 세례를 받을 수 있느냐, 그렇게 되물었어요. 사실 이 야고보는 그 뜻이 무엇인지 진지하게 생각하지도 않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 잔을 마시겠습니다. 그렇게 대답하죠. 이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게 될 거다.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결국 야고보는요, 자기가 그 뜻도 제대로 모르고 고백했던 대로 순교의 잔을 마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옥에 갇혔습니다. 사도행전에 베드로가 옥에 갇힌 것이 벌써 세 번째입니다. 그 첫 번째는 사도행전 4장이죠. 3장에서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그런 놀라운 그 역사가 일어나고 막 교회가 막 확장되기 시작하니까 바리새인들이 시기가 가득해가지고 베드로를 붙잡아 옥에 가두죠. 그리고 협박합니다. 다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 그렇게 협박하죠. 그때 베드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노라. 그렇게 아주 당당하게 나가니까 어떻게 벌할 것을 찾지 못하고 그냥 풀어줬던 적이 사도행전 4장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5장에서는 사도들을 통해서 놀라운 표적들이 나타나니까 더 많은 사람들이 막 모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베드로를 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리고 단단히 그거를 지키고 있었는데 밤에 주의 사자가 나타나가지고 옥문을 열어서 베드로를 풀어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 12장에서 베드로가 세 번째로 옥에 갇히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왜 베드로는 이렇게 옥에서 세 번씩이나 극적으로 풀어주시고 죽음을 피할 수 있도록 인도하셨는데 야고보는 허망하게 순교의 제물이 되도록 허락하셨는가? 이런 질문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왜 그랬겠습니까, 여러분?
이 베드로는 야고보보다 더 사랑했기 때문에 그랬을까요? 아니면은 아까 야고보가 주의 우편에 앉게 해달라고 했으니까 얄미워가지고 너는 순교나 해라 그리고 <laughs> 허락하셨겠습니까? 그것도 아니면 베드로는 아주 중요한 인물이고 야고보는 베드로보다 못해서 그렇겠습니까? 아니면 베드로는 기도를 많이 한 사람이었고 야고보는 기도했다는 흔적이 별로 없으니까 그랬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베드로나 야고보 그 개인에게 초점을 맞추어서 차별하시는 분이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라는 큰 틀에서 모든 것을 생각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야고보같이 순교의 제물로 받으시는 분도 있고요, 또 베드로처럼 옥에서 극적으로 풀어주셔서 자기 사명을 계속해서 감당하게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제 우리나라 박항서 감독이 베트남 국가대표 축구 대표 선수가 되어가지고, 아니죠, 감독이 되어가지고 베트남이 스즈키컵에서 우승을 했잖아요. 우리나라가 우승한 것 같이 굉장히 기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축구 감독이 어떤 선수를 넣기도 하고 빼기도 하는데 그 개인에 대한 어떤 사적인 감정 때문에 그런 게 아니잖아요. 전체 팀워크와 그리고 자기가 맡은 역할에 의해서 하듯이 하나님의 눈에는 베드로나 야고보나 똑같이 사랑하시고 천하보다도 더 귀한 존재이지만은 필요에 따라서 각각 다르게 사용하시고 다르게 역사하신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왜 야고보는 순교를 당하게 내버려 두셨고 베드로는 옥에서 풀어주셨느냐고 하나님께 항변하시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것은 각자 다르게 사용하시는 것이지 그게 차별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사건을 통해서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각각 다르게 역사하신다 하는 걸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요, 생각보다 하나님께 불평불만이 꽤 있습니다. 하나님, 왜 아무개는 이런데 나는 이렇습니까? 아무개는 저런데 왜 나는 이렇습니까? 왜 하나님 편애하십니까? 왜 하나님 불공평하십니까? 그리고 따지고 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편애하시는 분이 아니라 각 사람에 따라서 각각 다르게 사용하시는 겁니다. 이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베드로가 옥에 갇혔던 이야기를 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헤롯은 야고보를 죽이고 유대인이 좋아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아 죽이려고 했는데 그때가 마침 무교절이었습니다. 명절에는 사형을 집행하지 않기 때문에 명절이 지나가기만 하면 베드로를 목을 쳐서 자기 인기도 더욱 얻고 정치적 기반을 돈독히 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를 지금 옥에 가두었는데 한번 보세요. 4절에 보시면은 넷씩인 네 패에 맡겨 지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사람씩 한 팀입니다. 이 팀이 몇 개 팀이에요? 네 패. 네 개 팀, 4, 4, 16, 16명을, 군인 16명을 동원해가지고 베드로 한 사람을 지키고 있는 겁니다. 그것도 모자라 가지고요. 6절에 보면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살에 매어 누워 자는데 그랬어요. 베드로를 가운데 두고요, 군인 두 사람을 양쪽에 세우고요, 아예 베드로 팔하고 군인의 팔하고 같이 묶은 겁니다. 양쪽으로. 그 베드로가 도망치려면 이 두 명의 군인을 데리고 도망쳐야 할 그런 상황이었던 겁니다. 근데 저는 베드로의 이 기사를 읽으면서 제일 감동 많이 받은 부분은 뭐냐면은 베드로가 이 두 군인의 틈에서 누워 뭐 했다고요? 잤다는 겁니다. 저는 이게 그렇게 감동이 들 수가 없어요. 여러분 같으면 이 순간에 잠이 오시겠습니까? 날이 새면 끌려나가서 야고보처럼 목이 쳐서 목이 잘려서 죽게 생겼는데 이 상황에서 잠이 오겠습니까? 옛날이나 지금이나 마음씨가 착하고 믿음이 좋은 사람들이 잠이 많아요. 지금도 제가 여기서 보니까 아주 참 마음 착한 분들이 꼬박꼬박 주물 주시는데 참 조시는 모습이 참 좋아 보입니다. 사실 예수님도 말이죠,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가다가 막 풍랑이 일어나서 거의 물에 빠져 죽게 생겼습니다. 그때 뭐 하고 계셨죠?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믿음 좋으신 분들이 대부분 다 봉사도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예배 시간에는 잘 꼬박꼬박 주무시고 그러셔요. 오래전 이야기지만은 1995년으로 알고 있습니다. SBS에서 창사 특집 드라마를 만들었는데 모래시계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작품을 만들었죠. 최민수, 박상원, 고현정 이런 사람들이 이제 주연이었는데요. 80년대의 민주항쟁, 또 뭐 삼청교육대 이야기, 또 정치 깡패들 이야기, 정보기관의 정치 공작, 이 암울했던 시대를 기반으로 배경으로 해서 만들었던 작품입니다. 당시 시청률이 45.3%였다고 그래요.
뭐 역사상 제일 높았다고 그러죠. 그래가지고 이 모래시계라고 하는 별명이 붙었는데 귀가 시계라고 하는 별명이 붙었어요. 왜요? 사람들이 빨리 집에 들어가가지고 이거 보려고 사람들의 퇴근 시간을 앞당겼다 해가지고 귀가 시계라는 별명이 붙어졌습니다. 그 마지막 장면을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최민수가 그렇게 겁도 없이 막 나름대로 자기 양심을 따라 하다가 이제 마지막에 사형을 집행을 하는데 마지막에 최민수가 한 말이 뭐예요? 에? 아, 너무 잘하시네요. <laughs> 자기 친구한테 나 떨고 있니? 그렇게 물어보죠. 나 떨고 있니? 내가 떨고 있을까 봐 그것이 제일 두렵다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 죽음 앞에서 떨지 않을 사람은 아무도 없죠. 사형수들이 자기 이름이 불려지고 형장으로 끌려가게 되어지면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바지에다가 오줌을 줄줄 싼다고 합니다. 나 떨고 있니? 그렇게 말해야 할 상황인데요. 베드로는 쇠사슬에 매여서 깊은 잠을 자고 있었던 겁니다. 우리는 조그만 일만 있어도 잠을 이루지 못하는데 베드로는 도대체 어떻게 그 상황에서 잘 수 있었겠습니까? 하나님께 자기 생명과 모든 것을 이미 맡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포탄이 떨어지는 전쟁에서도 엄마의 품에 있는 어린 아이들은 잠을 자는 것처럼 세상에서 어떤 환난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사람에게는 이런 절대적인 평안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평안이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날 밤에 두 군인 틈에서 잠이 들었던 베드로가요, 나중에 베드로전서 5장 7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주님이 주시는 절대적인 평강을 누렸던 베드로가 너희 모든 염려를 주께 맡겨라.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그랬습니다. NIV 영어 성경에 보면은요, Cast all your anxiety on Jesus 그랬습니다. Cast A on B, 그럼 뭐예요? A를 B에게 cast, 던져라는 겁니다. All your anxiety, 너의 모든 고민, 두려움, 염려, 근심, 이거를 다 주님께 던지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걸 던지면 그게 어디로 갑니까?
주님께 던지면 모든 anxiety가 주님의 손에 있죠. 믿습니까? 주님께 믿고 맡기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돌봐주실 것입니다. 교회는 베드로를 위하여 철회를 하면서 기도했지만은 정작 베드로는 자기 문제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베드로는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 품 안에서 안식하고 있었습니다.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안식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지 않아도 하루하루 사는 것이 지금 힘드실 터인데 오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주님께 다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내 사업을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내가 더 이상 도저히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이 맡아주십시오. 주님, 우리 아이들의 미래도 맡깁니다. 내 몸에서 난 아이들이라고 하지만은 이 아이들의 미래를 우리가 눈곱만큼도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아이의 미래를 주님이 책임져 주십시오. 주님, 늘 쪼들리기만 하는 이 경제적인 문제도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주님, 나와 내 가족들의 건강도 주의 손에 맡깁니다. 아니 주님, 우리 인생 전체를 통째로 아예 주님께 맡기오니 주님이 책임져 주십시오. 믿고 맡기시길 바랍니다. 실컷 아멘 해놓고 집에 돌아가면서 근데 여보 어떡하지? 그러지 마시길 바랍니다. 기도할 때는 하나님이 믿어지다가도 현실로 돌아오면 믿음이 싹 사라져버려요. 주님께 어차피 맡겼으면 깨끗하게 던져버리시길 바랍니다. 주께서 책임져 주실 거예요. 베드로가 잠이 들었는데요, 깊이 잠이 들은 것 같아요. 주의 사자가 옆구리를 툭툭 치면서 일어나라는 거예요. 툭툭 계속 누가 툭툭 치는 겁니다. 자다가 이게 왜 그런가 일어났습니다. 그랬더니 두 군인과 지금 쇠사슬로 묶여 있었다고 했는데 이것이 이 쇠사슬이 실타래처럼 스르르 풀려지는 겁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허리띠를 띠고 신발을 신으라는 겁니다. 아마 베드로는 완전히 다 풀어 제쳐놓고 아주 그냥 작정하고 잤던 것 같아요. 허리띠도 묶고 신발도 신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는 겁니다. 비몽사몽간에 따라가다 보니까 첫째와 둘째 파수문이 쭉쭉 열리는 겁니다. 세로던 성문도 활짝 열렸습니다. 얼마나 신비했던지 베드로가 지금 이게 내가 꿈인지 생시인지 알 수가 없었던 겁니다. 나중에 큰 길가에 가서 천사가 떠나고 나서야 아, 하나님께서 나를 이 옥문에서 또 풀어주셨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된 겁니다.
주님께 생명까지도 맡기는 사람들에게는 이와 같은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일이 베드로에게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그 밤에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으로 갔습니다. 가서 보니까 성도들이 뭐 하고 있었습니까? 지금처럼 무슨 현수막을 대대적으로 걸지는 못했겠지만은 베드로 석방을 위한 특별 기도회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온 교인들이 모여가지고 뜨겁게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문 밖에서 들어보니까 주여, 사도 베드로가 옥에 갇혔습니다. 또 옥에 갇혔습니다. 아직도 하셔야 할 사명이 많은데 주여 이 옥문을 열어달라고 온 교인들이 애절하게 울고불고하면서 이제 날이 새게 되어지면 베드로가 붙잡혀 나가가지고 야고보처럼 순교의 제물이 될 터인데 하나님 이 밤에 역사해달라고 온 교인들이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가 듣고 얼마나 감동을 받았겠습니까? 자기를 위하여 기도하는 성도들이 그렇게 많다는 걸 알고 너무너무 기뻤어요. 그래가지고 막 문을 두드렸죠. 다른 사람들은 기도에 집중하다 보니까 베드로가 문 두드리는 소리를 듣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로데라고 하는 여자아이는요, 기도를 안 했든지 아니면 문 앞에 있었든지 두드리는 문 소리를 들은 겁니다. 이 로데가 영문을 잘 모르잖아요. 로다 입장에서는 밖에서 문을 강하게 두드리는 소리를 듣고 얼마나 겁이 났겠습니까? 왜요? 야고보는 이미 순교를 당했고요. 베드로까지 지금 옥에 갇혀 있는데 교인들이 모여가지고 베드로 석방을 위한 기도회를 하고 있다. 이것은 헤롯 입장에서는 보면은 이건 분명히 불법 집회죠. 헤롯이 싫어하는 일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정보가 흘러갔는지 그 밤에 누군가가 찾아와가지고 지금 문을 막 강하게 두드리고 있는 겁니다. 로데가 잔뜩 겁이 나가지고 누구세요? 그랬겠죠. 누구세요? 그 베드로가 나 베드로입니다. 문을 좀 열어주십시오. 들어보니까 베드로의 음성이 맞습니다. 바로 문을 열어주었으면 좋았었는데 로데는 너무 겁에 질려 있었기 때문에 문은 열어주지 아니하고 쏙 들어가가지고 지금 문 밖에 베드로가 왔다, 그렇게 말한 겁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네가 미쳤구나. 미쳤다는 거예요. 아니라고. 분명히 베드로가 맞다고, 그 음성이 맞다고, 지금 베드로가 문 앞에 와서 기다리고 있다고. 그러니까 그러면 그의 천사일 거다, 그렇게 말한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 사람들이 뭘 하고 있습니까? 베드로 석방을 위한 특별 기도회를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주님, 우리 이 기도가 끝나기 전에 베드로가 저 문 밖에 와서 기다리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베드로가 자기가 입으로 고백 그대로 지금 베드로가 와 있다는데 미쳤답니다. 웃지 못할 코미디입니다.
어쩌면 우리 기도 생활의 단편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두 번쯤은 들어보셨을 만한 이야기인데요. 실제로 있었던 것은 아닐 것 같아요. 이런 일은 없었을 것 같은데 아마 누가 지어낸 것 같습니다. 어떤 교회 입구에 술집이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거기 술집 마담이 지나가는 사람 호객행위하고 말이죠. 그러니까 교회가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주일학교 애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보고. 교인들이 모여가지고 하나님 저 집에 불이 나가지고 저 집이 다 없어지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술집 마담이 손님 보내면서 가만히 보니까 교인들이 매일 밤 모여가지고 자기 집에 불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기분이 나쁘는데 그 소리가 계속 들리는 거예요. 그런데 진짜로 불이 났습니다. 무슨 영문인지는 모르는데 불이 나, 다행히 뭐 죽은 사람은 없는데 다 불이 타 나서 없어져 버렸어요. 그랬더니 이 술집 마담이요, 이 교인들이 매일같이 모여가지고 우리 집 불나게 해달라고 기도해가지고 이렇게 됐다. 그래가지고 이 책임은 교회가 져야 된다 해서 교회를 고발해버린 겁니다. 고발했어요. 고발을 당했으니 어떡합니까? 교회 대표자인 목사님이 재판장에 끌려갔습니다. 재판관이 우선 원고 측에서 얘기해 보시오. 이 교회 교인들이 매일같이 밤에 모여가지고 우리 집에 불이 나게 해달라고 기도해가지고 이렇게 불이 나버렸다고. 그러니까 이 책임을 교회가 지고 다 변상해야 된다고 그렇게 주장하는 겁니다. 그 판사가 그 목사님 무슨 할 말 있습니까? 그 목사님 대답합니다. 판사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교인들이 그렇게 기도했다 하더라도 진짜 불이 나겠습니까? 그런 식으로 하나님이 일하셨다고 하면은, 예? 공산 정권은 100번 무너져도 벌써 무너졌을 겁니다. 판사가 들어보니까 누구가 더 믿음이 있어 보여요? 술집 마담은 니네들이 기도해가지고 그 기도가 응답되어서 불탔다는 것이고, 목사님 우리가 기도를 했지만은 그렇게 되겠느냐고. 저희 아버님은요, 평소에 기도를 참 많이 하셨던 분이셨어요. 이상한 소문이 났습니다. 우리 아버지 이병구 장로님한테 기도 부탁을 하면은 아기 갖지 못하는 사람이 아기를 낳는다는 거예요. 뭐 교인 중에 몇 사람이 그런 간증이 있으니까 금방 또 소문이 나가지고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한테도 전화가 옵니다. 이 장로님, 소문 들었는데요, 나는 아기를 못 낳는 사람입니다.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우리 아버지는 접수를 받으면요, 벽에다가 기도하는 명단을 쭉 적어놓고 매일같이 기도를 해요.
이 중에 반은 얼굴도 못 본 사람이랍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은요, 이 사람은 자궁을 적출해낸 사람이래요. 자궁도 없는데 애기 낳게 해달라고 기도해달라고 그래서 할 수 없이 하고 있다고 그래요. 우리 아버지는 일단 접수를 받으면 끝까지 하시거든요. 그러면서 이러더라고요. 이 중에 애 낳은 사람도 많을 거라고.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버지, 이걸 관리를 하면서 기도하셔야지 계속해서 그렇게 기도하면은 애기 대여섯 명씩 남은 아빠가 책임지려고 그러시냐고. <laughs> 옛날 어르신들은 한번 기도하면 끝까지 했습니다. 우리 한국 교회가 이런 뚝심을 다시 회복해야 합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구하는 것만이 기도가 아닙니다. 구하는 것이 어떻게 응답되었는지 찾아보는 것도 기도입니다. 그리고 문이 열릴 때까지 두드려야 합니다. 기도할 때 제일 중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야고보서 1장 6절과 7절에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믿음으로 간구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나서 8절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한번 같이 봉독합니다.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믿음 없이 의심하면서 기도하는 것은 두 마음을 가졌다는 겁니다. 두 마음을 품고는 끝까지 기도할 수도 없고요. 응답해 주셔도 믿지도 못할 사람이고요. 베드로가 지금 문 앞에 와서 서 있는데도 네가 미쳤다고 할 사람입니다. 믿음으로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믿음으로 간구해 나가면 우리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게 될 겁니다. 그런 은혜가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같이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십시다. 정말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는 게 너무 힘들지 않습니까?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뭐가 있습니까? 주님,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간절한 마음으로 통성으로 한번 같이 뜨겁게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여, 베드로가 옥에 갇혔고 성도들은 아버지 하나님 모여서 뜨겁게 기도했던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기도를 주여 흠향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아무것도 어찌 할 수가 없습니다. 분명히 내 문제요, 내가 해결해야 할 나의 문제인데 많은 사람들이 나만 쳐다보고 있는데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런데 정작 나는 아무런 해답이 없습니다. 이럴 수도 저럴 수도 없습니다. 아버지, 그냥 그렇다고 가만히 있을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여, 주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크신 권능으로 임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백성 교회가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옥문을 열어주셨던 것과 같은 놀라운 역사들을 우리 모두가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권세를 체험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놀라운 권능을 경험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주님의 귀한 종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 우리가 하루하루 사는 게 많이 힘듭니다. 정말이지 이럴 수도 저럴 수도 없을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렇다고 가만히 있을 수도 없습니다. 주님, 뭘 하긴 해야 되겠는데 어떻게 해야 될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주님, 생명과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깊은 잠에 빠졌던 베드로와 같은 그런 믿음 우리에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신뢰하고 믿고 나아가 부르짖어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놀라운 권세를 체험하는 귀한 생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근심과 걱정, 수고와 염려는 다 물러가고 주님이 주시는 절대적인 평강, 참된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귀한 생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평강의 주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하심과 교통하심이 우리 경기중앙교회 사랑하는 성도들과 또 저들의 가정과 그 생업의 현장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